어렵나?
네.
그들이 묘사하는
밑변과 높이?
네.
밑변과 높이가 별거 아니야. 삼각형이 이렇게 있는데 삼각형이 이렇게 있잖아?
캐릭터에 적합하도록 완전히 이렇게 그들의 걸친다.
이게 밑에 있으니까 밑변. 꼭대기까지 올라갔지, 그지? 높이.
The black creator 시대에, 그러니까 영화 제작의 시대에 영화는 좋아했대요.
빌딩이 이렇게 있어. 빌딩이야, 빌딩. 빌딩. 높이 어떻게 구하니? 1층부터 옥상까지의 높이지, 그지?
스타들을, 어떤 스타들, 예를 들면
네.
삼각형이 이렇게 있어.
캐서린 뭐 헵번, 로렌스 근데 걔네들의 각진 얼굴과 두드러진 관객들은 담았대요.
삼각형이 이렇게 있어. 높이 어떻게 돼? 여기 밑에서부터 꼭대기까지의 이게 높이가 되는 거야.
네.
그지?
그 빛을. 그리고 더 아름다운 shadow
1층이 어디야? 여기가 1층이지, 그지? 선생님, 여기는 1층 아니에요? 야, 높이 하려면 이게 이렇게 올라가면 돼, 안 돼?
등을
똑바르게 올라가야 될 거 아니야, 그지?
the 돌에,
네.
똑바르게 올라가는데 여기서 똑바르게 올라가 버리면 여기가 제일 높은 데야?
칼라의 칠음과 함께, 카라가 아니라
아니요.
아니지, 여기가 제일 높은 데잖아, 그지? 그러니까
칼라의 칠음과 함께
네.
어디서부터 올라가야 돼? 여기서부터 올라가야 될 거 아니야, 여기서부터.
이 강조는 변했대요.
네.
똑바르게 올라간 여기, 이게 바로 뭐라고?
반짝이는 외모로, 반짝이는 뭐 반면으로,
높이가 되는 거 아니니?
네.
이건 당연히 바닥에 있잖아.
마릴린 먼로
여기가 바닥층이잖아, 바닥층.
The job 일 make 는 인 안쪽의 케이스에서 준비하는
뭐라고? 밑이나 밑이잖아, 밑변. 그지 않니?
네.
거였어요. 만드는 거였어요.
그래서 당연히 밑변의 길이가 어떻게 구해지니 안 구해지니?
완전히 한마디로 카메라를 강조함으로써
구해줘요.
이 길이가 얼마니?
두드러진 특징을
x2-x1.
그렇지, x2-x1.
동시에 make 또한 창조했어요.
내가 너무 네 실력을 낮게 봤나?
완전히 새로운 케이스를
<laughs> 이건 뭐니 그러면 이
<laughs>
만들면서 그들을 위해
높이는
y2-y1.
y2-y1이지, 그지?
네.
그지?
넓게 손을 열게 그리고
이걸 갖다가 어떤 문자라는 걸로 보지 마. 문자로 보게 되면 너 이과라 그랬나 문과라 그랬나?
더 무기에서는 바꾸면서 완전히
이과요.
이과라면 아주 중요한 거야.
평범한 뱀파이어와
너 x2-x1이랑 어때?
네.
너 3- 예를 들어 7-4라는 이게 너 7-4로 보이니 3으로 보이니?
그러면은
7-4.
7-4가 7-4로 보이면 안 돼. 내 말은 네 머릿속에서 어떤 계산을 하라는 얘기가 아니라 이게 어떤 복잡한 문자끼리의 어떤 계산 과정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이거 자체를 어떤 수 하나로 보라고.
이거는 네가 한 내가 너를 내 설명. 내 설명 수 있어?
x2-x1이라는 이걸 갖다가. 이건 숫자 하나야.
음.
이게 너무 보기 어려우면 x2-x1은 3이다. x2-x1은 3이다.
너 상관없어?
그냥 3으로 그냥 바꿔서 생각을 해봐. 그렇다고 진짜 바꾸지는 말고.
네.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지? 문자에 대한 두려움을 없애라 이 얘기야. 그래서 x 어때?
네.
밑변의 길이 어때? 피타고라스 정리가 어때? 밑변의 제곱 더하기 높이의 제곱이지, 그지? 그지?
네.
그게 바로 얼마가 나오는 거야?
어,
AB의 제곱이지, 그지?
네.
그렇지?
AB 제곱.
지금 시간이 없으니까 그냥 내가 막 말을 하는 거야. 다음부터 안 알려줄 거야.
네.
상황.
x2-x1이 바로 뭐라고?
근데 이제는 진짜 얘 해야 될 때가 왔어.
밑변이지, 그지?
네.
제곱. 그지?
이제는 더 이상
어, 그다음에,
넘어갈
이거를 갖다 x-x1이라고 보는 순간 넌 지는 거라니까.
어?
어,
이거를 밑변의 길이가
이번 주 지나.
3이 나왔어. 그럼 3의 제곱이 되는 거야, 그냥.
네.
근데 이거를 갖다가 너무 복잡한 그 수를 생각하지 말라고.
이번 너 다시 약속을 하지 마.
x2-x1은 어떤 값이야, 값.
이게 내가
어떤 값 하나.
느낌 와?
네.
느낌 와?
네.
자, 느낌 오지? x2-x1은 어떤 값이야. 그 값을 제곱한 거야. 그지? 이게 바로 밑변의 제곱이야.
네.
밑변의 제곱. 더하기 뭐야? 높이가 얼마니? y2-y1이었지, 그지?
네.
이 값 하나를 또 제곱한 거야. 이게 바로 높이의 제곱이야.
음, 네.
그지? 이게 바로 뭐라고?
네.
AB의 제곱한 값이야.
제곱.
그지?
네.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그지?
네.
근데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건 AB의 제곱이 아니지, 그지? AB지 그냥.
네.
그래서 루트 이게 되는 거지, 그지?
아,
이렇게 되는 거지.
그렇네요.
이걸 갖다가 공식이라고 생각하고 두 점 사이 거리는 x 빼기 x1 제곱 더하기 y2 빼기 y1의 제곱을 루트 뭐 또 뭐더라? 뒤에 보면은 그게 나와요. 내분점 외분점. 내분점 보시면 내분점은 m 플러스 n분의 mx2 빼기 nx1 <laughs> 이런 식으로 문제를 외워버리면 밑도 끝도 한도 없어.
네.
수학 앞으로 외워야 될 게 특히 이과생은 얼마나 많은데 이거 외우고 앉아있고 이거 까먹었다고 얘기하는 건 말이 안 돼.
네. 네.
알겠지?
네.
이걸 갖다가 이해를 하고 두 번째는 그래 암기를 해야겠지? 암기는 해야겠지만 이거를 드립다 암기하는 건 정말 아니다 이거지. 정말.
음,
그지? 자, 무슨 말인지 알겠니?
네.
근데 너가 만약에 수학을 갖다가 공부해오라고 해도 공부를 안 하고 문제 풀어가도 문제를 안 풀고 생각을 해보라고 해도 생각을 안 해버리고 이래버리면 난 할 말이 없어. 그냥 알려줘야 돼 이런 식으로. 하지만 너한테 얘기해주고 싶은 건 정말 이런 아주 가치는 있겠지만 이런 사소한 얘기들이 아니야. 하지만 너한테는 던져주고 싶어 이런 얘기를. 두 점 사이의 거리를 외웠니 혹시? 이게 외웠는데요. 이러면은 외우는 게 아니야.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한번 사용해봐. 이런 말들을 내가 너한테 던져주고 싶다고. 하지만 생각은 네가 했으면 좋겠어. 방금 내가 일일이 밑변 높이 막 그림 그려가면서 막 이 길이는 뭐 x2 빼기 x1이고 이건 y2 빼기 y1이고 이렇게 하면서 이거의 제곱 됐지 그지? 뭐 루트 그냥 루트 씌우면 되지? 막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해주게 되면 정말 중요한 얘기를 못 한단 말이지. 근데 초반에는 이게 필요할 것 같아 내가 보기에는 이런 얘기들이. 근데 내가 부탁하고 싶은 거는 정말 하게 된다면 네가 이런 얘기를 제발 좀 한 번 듣고 안 까먹었으면 좋겠어. 필기를 해놓든가 해서.
네.
그지?
네.
그런 식으로 수업이 나가야 돼. 어쨌든 대충 내가 원하는 어떤 수업의 방침을 좀 알겠니?
네. 네.
어떤 수업이냐면은 생각하는 네가 뭐라 그래야 되지? 끊임없이 생각해줘야 돼.
네.
고민해주고. 그리고 네가 생각하는 수학이 돼야 되는 거야. 네가 생각하는. 나는 네가 생각할 수 있도록 던져주는 거야.
그래서 내가 대표적으로 마지막으로 정말 해주고 싶은 얘기는 내가 어떤 이 단계에서 이 단계를 갖다가 야, 두 점 사이 거리 구하는 공식이 피타고라스 생각하면은 이 공식이 나오잖아. 이렇게 얘기하면 네? 당연히 이래버리지. 하지만 내가 단계를 이런 식으로 뚝 하고 뛰어넘어가지 말고 내가 이 단계를 야, 여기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건 뭘까? 이거 생각할 수 있지, 그지? 아, 네. 이거 생각할 수 있지. 아, 네. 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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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지. 이렇게 도달할 수 있는 거 있지. 내가 너 손을 잡고 한 칸씩 끌어주는 거야. 한 칸씩.
네,
너는 그 끌림을 당하면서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거지. 자연스럽게. 네?
네,
이게 아니라 아, 네. 아, 네.
네.
근데 여기에 단점이 뭐냐면은 네가 2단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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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단계 오면서 니는 무슨 생각을 하게 되냐면 근데 지금 내가 뭐 하고 있는 거지? <laughs> 지금 내가 뭐 하고 있는 거지? 이런 생각이 들어. 왜냐면 우리의 목표는 지금 이건데 이거 하고 앉아 있다 보니까 네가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지? 이런 생각이 들어. 하지만 그때마다 또 내가 이렇게 깨우침을 주겠지. 아, 지금 내가 왜 이걸 하고 있냐면 요걸 하고 있는 거야. 이걸 왜 하는 거냐면은 요걸 하기 위해서지. 이런 식으로 계속 생각을 던져주겠지. 최종 목적은 뭐냐면 네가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야. 머리 좋은 천재들은 한 번에 이게 가능하거든.
음.
약간 여담을 얘기해 주자면은 수학 문제 풀 때 시험지 그냥 앞에다 딱 던져놓고 팔짱 낀 다음에 싹 생각을 하다 1번 체크, 다음 문제. 팔짱 끼고 있다가 3번 체크 이러고 넘어가는 새끼들은 이게 가능한데 솔직히 말해서 나도 뭐 모르겠어. 머리가 뭐 남들보다 좋은지는 모르겠지만 못해 그렇게.
네,
내가 생각하는 그 단계 있잖아. 그 단계. 그 단계별로 같이 가고 싶은 거야. 너를 자꾸 같이 가고 싶은 거야.
네,
그 같이 가면서 생각을 하는 거야.
네,
내가 정말 원하는 건 이런 문제 해결 능력을 너한테 가르쳐주고 싶은 거지 이딴 두 점 사이에 거리 구하는 공식 이거 설명해주고 싶은 게 아니라고.
네,
이건 정말 네가 스스로 해왔으면 좋겠어.
네,
하지만 그 스스로 생각하는 걸 갖다가 막연히 그냥 해와 이게 아니라 알려주겠지 당연히. 그지? 어떻게 해봐라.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해서 한번 증명을 해봐라. 도저히 못하겠으면 또 알려줘야지 당연히.
네,
알려줘야지. 하지만 이게 막 이것만 하다 끝나버리면 문제가 되겠지. 자, 대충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지?
네,
그리고 또 뭐 이런 얘기들은 뭐 한 번에 다 꺼내다 보면은 뭐 네가 지금 머리가 아플 수 있겠지만은 수학은 항상 뭐냐면은 정의란 말이야, 정의. 수학은 항상 정의에서부터 출발하거든. 근데 여기 파트는 지금은 정의를 배우는 파트가 아니라 예를 들면 뭐가 있을까? 원이라는 거 알지? 원.
네.
너 원이라는 거 아니라고 물어봤어. 너 원이 뭐냐고 물어봤을 때 원이 뭐라고 대답할래? 동그란 거요. 이렇게 대답할래? 자, 네 동생이 누나 원이 뭐야? 이렇게 물어봐서 뭐라고 대답해 줄래?
동그란 거야.
아, 그렇게 생각하면 이과생이라고 할 수 없지. 이과생이 아니야 그건. 알겠지, 그지?
어떻게 해야 돼요?
원의 정의는 바로 뭐냐면 한 정점과 그 정점을 지나지 않는 거리가 같은 점들의 집합입니다 라고 얘기를 해야 돼. 한 정점이 있고 이 정점을 지나지 않는 점들 있지.
아,
이런 점들. 이 점들이 어때?
네,
이 정점으로부터 어때? 거리가 다 어때? 다 같아.
네.
그러한 거리가 같은 점들의 집합. 이게 바로 뭐다고?
원.
원이라고. 이런 식으로 수학은 항상 정의가 돼 있어야 돼. 동그란 거요. 이래버리면 네 면접 가봐라. 수시 면접 같은 거 볼 때 너 나가라 그러지. <laughs> 아, 학생 혹시 자네 원의 정의에 대해서 알고 있나? 라고 물어봤을 때, 아, 원은 한 정점과 그 정점을 지나지 않는 거리가 같은 점들의 집합입니다. 라고 얘기했을 때 아주 점수를 높게 받겠지, 그지? 이러한 정의들 있지. 이러한 정의들이 아주 중요하단 말이야.
네.
어떨 때 중요하냐? 네가 예를 들면 뭐 지금 수학 하책을 피고 있겠지만은 페이지 뭐 60페이지를 한번 해볼까? 60페이지. 자, 60페이지가 나와 있지, 그지? 60페이지. 지금 안 피라고 했는데 안 피고 있네. 이상한 애네. 개기는 건가?
네? 책 없는데요.
60페이지를. 아, 책 없니? 아, 그래?
네.
아, 그럼 내가 60페이지를 한번 펴줄게.
네.
조금만 기다려줘. 어딘지 모르겠다. <laughs> 여기 있나? 아, 여기 찾았다. 야, 여기 60 어디 갔니?
네.
60이 없다. 왜 갑자기 29페이지에서 100페이지로 한 번에 점프를 했지? 어쨌든 60페이지 단원 이름이 원의 방정식이야.
네.
그럼 넌 최소한 뭘 알아줘야 되냐면은 원이란 뭔지에 대해서 알아야 되는 거고, 방정식이란 뭔지에 대해서 최소한 알아줘야 되는 거야. 그게 최소한 수학을 하는 사람의 예의지, 예의. 어? 야, 너 네 남자친구랑 사귀는데 네 남자친구 이름이 뭔지도 몰라. 네 남자친구가 어떤 사람인지도 몰라. 아, 이건 남자친구에 대한 예의가 아니지 않겠니?
네.
사랑을 하려면 최소한 그거에 대한 정의는 알고 있어야 되겠지, 그지?
네.
내가 중요한 거는 기본이란 말이야. 기본, 기본, 기본기. 수학의 정의. 오케이? 뭐 이런 얘기들은 많이 하게 된다면 하면서 계속 얘기를 해줄 거야. 뭐 한 번에 지금 다 얘기하면은 기억에도 남지도 않고, 그리고 한 번 얘기했다고 끝나는 것도 아니고, 수학은 뭐라고?
네.
그럼 네가 정의요. 그럼 정의가 뭐니? 모르겠는데요. 아, 그럼 다시 한번 이 정의에 대해서 짚고 넘어가 보자. 이런 식으로 계속 꾸준히 알려주게 되겠지.
네.
자, 요약을 하자면 바로 뭐라고? 나는 네가 스스로 하는 수학을 원해.
네.
이게 나의 목표고, 그렇게 하게끔 만들어주는 게 내 목표고, 항상 난 그 생각을 하면서 가르쳐주거든. 그리고 항상 질문을 하게 될 거야. 그리고 네가 스스로 해야 될 거고, 아, 네가 스스로 공부를 해와야 될 거고. 초반엔 당연히 힘들겠지. 무지 힘들겠지. 근데 그거 안 극복하면 점수는 없다.
네.
네가 선택하는 거지 뭐. 좋은 대학을 가는 거든 말든.
네.
오케이. 그러면은 이쯤에서 내 얘기를 끝을 낼게.
네.
<laughs> 수고했다. 얘기 듣느라.
네. 네.
그래.
끊을게요.
잠깐만, 잠깐만.